프로운동선수의 78%가 은퇴 후 5년 안에 파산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돈을 벌면서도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는 목표가 아니라 도구입니다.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도구죠. 돈 너머를 생각하고 행복을 목표로 삼으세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 말처럼요. 배가 불러야 금강산도 눈에 들어오는 법입니다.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구분해 보세요. 소득이 많다고 항상 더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눈앞의 즐거움에 빠지지 마세요. 작은 즐거움도 소중하지만 균형을 잃으면 안 됩니다. 미래의 부를 위해 현재의 행복을 희생하지 마세요. 현재의 행복도 중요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행복을 저해함으로 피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정한 경제적 자유는 행복을 유지하면서 돈을 버는 것입니다. 일석이조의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